에코프로에이치엔, 엘앤에프, 에코앤드림, 에코시리즈, 그리고 뭐랄까? 2차 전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에이치엔은 제가 여기서 추천이 나갔던 종목 중 하나입니다. 굉장히 쉬웠어요. 왜냐, 하락 삼각형 패턴 바로 이 위에냐 아래냐를 보는 건데, 제가 매도를 여기서 나가라고 아주 오더가 깔끔하게 나갔던 주식 종목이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대략 한 90% 정도, 27일 만에 바로 사자마자 수익 난 바로 그런 종목인데, 6만원 밑으로 빠지면 얘 보면 안 된다. 보지 마라. 제발 보지 마세요. 자, 그거를 제가 영상 올렸는지 한번 볼까요? 에코프로에이치엔 허준. 아, 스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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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네요. 6만원 보여요. 두 달 전에 조회수 미쳤습니다. 71 미쳤어요. 제가 영상을 도대체 왜 업로드를 할까요? 이렇게 안 보는데. 2차전지 관련주 에코프로에이치엔 6만원이 중요하다. 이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언제? 두 달 전에. 볼게요. 6월 28일이에요. 여러분. 3개월 전이네요. 3개월 전 대략. 이때 그냥 보면은 보세요. 여기 다 써놨어요. 하락시 36,000원까지 다 써놨어요. 봐봐요. 6만원 깨지면은 36,000원까지 보라는 거예요. 이거 내려갈 수도 있다고. 6만원 깨지면은 말을 했다고요. 다 말을 했다고. 6만원 중요 깨지면 관망, 하락시 36,000원까지 내려갈 수도 있다. 6월 28일날 얘기를 다 했다고요, 제가. 그죠? 근데 씨부레 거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냐고요? 예? 대답을 해보세요. 그대로잖아요, 이거. 제가 뭐 바꾸고 안 그래요. 이게 소심하게 있는 그대로 간다고. 6만원 중요 지지라인이다. 깨지면 관망, 하락시 36,000원까지 갈 수 있다. 제가 언제 말한 거예요? 예? 이 방송에서 말했죠. 6월 28일 방송 말을 했잖아요. 어떻게 됐어요? 뭐 어떻게 돼요? 6만원 빠지면 관망이라고 36,000원 보라 그랬죠. 빠졌잖아요, 지금. 내가 말한 데까지 왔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매수해야 되나? 생각을 좀 해야 된다고, 이제. 자, 볼게요. 신기하죠, 여러분? 신기할 거예요. 왜? 아니, 어떻게 6만원 깨지면은 5만원도 있고 4만원 있는데 36,000원을 이 새끼 어떻게 알았을까? 왜? 자, 보세요. 36,000원 제가 딱 정확히 그거 볼게요. 딱 36,000원. 그 위에서 바로 바로 밴딩입니다. 이 몇 프로예요, 이게? 1%, 1%, 1% 차이밖에 안 나요, 여러분. 그죠? 이게 보면은요, 에코프로 H에는 35,600원, 38,700원 요 사이가 바로 수요 구간이에요. 다시 수요의 힘이 들어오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냥 매번 에코프로에이치엔 뭐 호재 갖고 와서 6만원 깨지고 내려가는데 여러분 올라가면 올라 이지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매수해야 되는 타이밍에 말라는 거라고요. 하수 애들은 여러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때 양봉 나왔을 때 여러분 바닥이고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뭐 이지라 한다. 근데 말을 아예 안 하잖아. 이럴 때는. 딱 여기서 말하죠. 여기가 진짜 중요한 자리고요. 여기 깨지면은 제가 봤을 때 여기 깨지면 얘는 재미없어요. 이 35,600원, 38,700원 여기 깨지면은 재미없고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반등이 실패하면 안 좋다. 올라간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 요 정도까지도 좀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일단은 요 자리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divergence도 있기 때문에 이 저점 있죠. 저점이 얼마냐면은 현재 36,300원이야. 36,300원. 여기 손절가 잡고 매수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여기까지가 한 7, 8, 8% 정도 나오는 손절가까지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매매 근거는 divergence이기 때문에 저점 근거긴 한데, 만약에 깨지더라도 이 35,600원과 38,700원 사이가 수요 구간이라서 뭐 이런 식으로라도 좀 노이즈를 그리면서 움직일 수 있어요. 요거는 좀 체크하면 될 것 같고, 지금 매수하실 분들은 36,300원 손절가를 꼭 잡고 들어가셔야 돼요. 잡고 들어가야 돼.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크게 보면은 다시 이런 데까지 박스권을 볼 수 있는 거예요. M파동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I파동, I파동, I파동 해서 다시 한번 한 10만 원까지도 볼 수 있는, 12만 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뭐 이렇게까지 한 번에 가기 힘드니까 한 6만 원까지 최대 6만 원까지 이렇게도 볼 수 있다. 이렇게도 최대 대략 한 56% 정도 되네요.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좋은 구간 정도로 제가 코멘트를 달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엘앤에프 볼 겁니다. 다 이런 것들 기회라서 갖고 온 거예요. 보셔야 돼요. 엘앤에프 보시면은요, 이것도 제가 일단 이거부터 봅시다. 제가 과거에 뭐라 그랬는지. 엘앤에프 허준 치면은요 나와요. 더 싸지면 그때가 매수 타점! 두 달 전에 2차전지 더 싸지면이라는 말을 붙여버렸네 앞에 그냥. 두 달 전에. 더 싸지면 그때가 매수 타점이라고요. 두 달 전에. 조회수 58. 미쳤어요. 제가 이 영상 왜 올렸을까요? 보세요. 2차전지 관련주 지금 잘못하면 물립니다. 물려요. 예? 써놨죠? 보세요 여기. 물립니다. 물려요. 써놨어요. 그죠? 이분이 뭐 기본적 분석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뭐 이창원 부장님이 써있네요. 뭐 이때 요런 걸 갖고 와서 제가 실제로 차트가 어떤지 봤던 그런 컨텐츠였어요. 보시면은요. 자, 뭐 수렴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뭐 빠지면은 좆됩니다. 뭐 이런 뭐 앞구름이 의문이라 가지고 뭐 힘이 안 좋아요. 이렇게도 빠질 수 있고요. 올라가도 빠질 수 있고 그냥 빠져도 빠지는 거고요. 이거는 어쨌든 이렇게 빠질 수도 있어요. 안 좋아요. 보지 마세요. 이런 거였어요. 자, 어떻게 됐어요? 네? 어떻게 됐어요? 네? 이게 이거예요 지금. 저기 이거라고요. 이게 이거라고요. 이거라고요. 제가 이렇게 그려놨잖아요. 이거라고요. 이거 10만 원 체크해놨죠. 이 빨리 여기까지 빨 수 있다. 예. 제목이 아까 뭐였어요 여러분? 더 싸지면 그때 몇 사점이랬죠. 지금 뭐예요? 저기 이거라니까요. 뭐 어떻게 됐어요? 예? 아니 이렇게까지 제가 시황을 해드리는데 돈을 잃으면 허준 구독자 맞아요? 우리 금쪽이 분들 대답해보. 예? 아 제가 말했잖아요. 그죠? 제가 그랬어요. divergence 이후에 날봉 수렴했다. 방향 체크해야 된다. 방향 체크하라고. 방향 체크하라고. 방향 하방이잖아 이거. 그죠? 하락 시 5만원까지도 가능하셨어요. 5만원 여기에요. 근데 중요한 거 하나. 저는 10만원에 일단 중요해요. 우리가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요, 보세요.
보면은 요게 반등이 나온 거지만 다시 빠졌잖아. 재차 빠졌잖아. 그래서 여기서는 반등이 일단 나올 수 있어서 여기서 매매가 들어갈 수 있어. 다만 얘가 다시 빠질지 여기서 그대로 상승 이건 몰라요. 오케이? 이해 갔어 안 갔어요? 이해 갔죠? 자, 보시면은 요 자리는 우리가 매수가 한번 들어갈 만한 곳이에요. divergence 떴어요. 정확히 말할게요. 지금 엘앤에프 제가 지금 정확히 말합니다. 자, divergence 떴어. 여기 정확히 말합니다. 요게 메모할게요. divergence 매매 가능. 기준은 저점. 얼마야? 저점. 저점 얼마야? 82,900원. 저점인 82,900원. 다만이 들어가. 다만 날봉 캔들이, 다만 divergence가 뜬 날봉 캔들이 꼬리가 없어서 조금 불안함. 그래서 82,900원은 꼭 82,900원 손절가를 꼭 지켜야 함. 그리고 요렇게 메모했죠. 기다려봐봐. 65,200원. 아, 너무 큰데? 아, 이건 좀 큰데 큰 그림으로 65,200원이 깨지지 않는 이상 반등이 나올 확률이 큼 이라고 해놓을게요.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쭉 빠져서 쭉 내려왔잖아요. 요 힘이랑 요 힘이랑 밑에서 수요가 쳐 올리는 힘이 만나는 구간을 우리가 잡는 거거든요. 그래서 divergence를 보고 매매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현재 제가 아까 말씀드려서 65,200원이 어디냐면 여기거든. 이쯤 되거든. 여기까지도 빠질 수는 있어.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거는 divergence가 뜨긴 떴어. 거래량도 줄었단 말이야. 우리가 저점 내려가는데 거래량이 줄었다는 건 상당히 좋은 거야. 이거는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부동산도 파는 사람이 없는 거거든. 더 이상 오르는 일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손절가 잡고 매매하되 깨지더라도 일단은 매수하지 말고 관망하면서 65,100원이 스탑 로스가 되는 거야. 그때부터는. 지금 자리는 요 자리만 보는 거야. 요 자리만. 아시겠죠? 요 자리만. 충분히 여기는 수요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등이 충분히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뭐 그냥 매수가 뭐 들어가기보다는 뭐 이런 트렌드 라인을 좀 그어놓고, 그죠? 들어놓고 얘가 돌파가 나온 이후에 들어가서 상관은 없어. 상관없어. 다만 이 10만 원이 굉장히 중요한 저항이 될 거야. 그래서 저항을 좀 뚫는 그림이 나와야 돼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시간이. 얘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이거 좀 추가적으로 좀 멘트를 달게요. 상승이 나오더라도 이거 설명이 좀 필요해. 이거는 좀 상승이 나오더라도 10만 원을 기준으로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음. 요렇게 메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요렇게 보시면 돼요. 좋은 기회. 자, 에코프로비엠 보시면 제가 열흘 전에 올린 게 있어요. 반등 신호가 있었다. 에코프로비엠 지금 주목해라 라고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이때 설명한 게 뭐냐면은요. 자, 수요 구간이랑 뭐 이런 데가 수요 구간이 있고 여기가 지금 지지 구간이다. 이런 거 9월 4일에 방송한 거예요. 보니까 알겠죠? 보시면은요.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현재 한 14, 2주가 지났는데 그 자리에 와가요. 그죠? 제가 말한 자리가 어딥니까? 13만 2천, 13만 4,200원, 그다음에 14만 요 사이. 얘가 여기까지 빠져서 제가 원하는 거래량이랑 제가 원하는 조건들이 성립이 된다면은 충분히 뭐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생각하고요. 여기가 깨지더라도 이 주황색 두 개 선 보이시죠? 여기는 굉장히 강한 지지가 있을 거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확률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굉장히 물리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 에코프로비엠은 하락이 나왔다고 해서 얘가 깨지고 죽었고 뒤졌고 이런 게 아니에요. 이런 게 아니라 충분히 이 구간은 우리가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꼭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반등이 나온다고 한다고 해서 얘가 뭐 무조건 가고 이런 건 아니고 또 이런 트렌드 라인이 있죠. 이 트렌드 라인까지도 갔다가 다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또 분할 매도해주고 이런 식으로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꼭 보셔야 돼요. 꼭 보셔야 돼요. 자, 보시면은요, 6월 24일 요때예요. 요때 메모한 게 있는데, 자, 방송한 것도 있나? 잠깐만요. 에코프로비엠 쳐볼게요. 에코프로비엠 호주. 아, 여러분 여기 있네. 1년 전에 여러분 이거는 제가 허준의 차트보감이라는 코인 방송하는 곳인데 1년 전에 올린 게 있어요. 에코프로 간단한 차트 분석 올렸는데 이거 제가 사지 말라고 했던 구간, 여기는 사지 말아라 했던 구간. 그리고 엄청 내려왔거든. 이거고 요건 이제 두 달 전에 올려드린 거. 이건 보시면 6월 23일 날 올렸어요. 6월 23일 날 보시면은요, 이거 빠진다는 뜻이야. 이거 빠지니까 에코프로 보지 말아라. 근데 보시면은 제가 이때 다 메모해 놓은 게 있어요. 14만 원까지 빠질 수 있다. 주봉 장기 입장 참고해라. 다 써놨거든요. 근데 댓글이 보세요. 공부 좀 해라. 아, 이거 아까 제가 그때 전방송 말했었죠. 근데 어때요? 14만 원까지 빠질라 그래요. 지금 보세요. 그때 메모했던 건 이거거든요. 이거예요. 13만 4천 원 부근에서 한번 보는 게 좋다. 빨간 라인 저항이다. 14만 원까지 빠질 수 있다. 다 메모해놨거든요. 제가 이렇게 보시면은 14만 원 거의 다 왔어요. 이제 거의 다 왔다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 구간 왔을 때 무조건 매수는 아니고요. 제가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가 오면은 알려드릴 거예요. 어디다가 알려드려요, 여러분? 바로 여기 텔레그램. 요 텔레그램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채팅창에 보시면은 요거예요. 요거. 채팅창에 보시면은 요 텔레그램을 빨리 들어오세요. 여기다 제가 시황 이런 거 올려드려요. 이런 거 다 무료예요. 지금 채팅창 보시면은 맨 위에 주식 무료 시황밖에 돼 있는데 다 무료예요. 이거 뭐 안 들으면 본인만 손해니까 뭐 알아서 하십시오. 자, 그래서 에코프로 BM2에 갔다 하시면 13번 누르세요. 기다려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에코앤드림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앤드림. 자, 여러분 에코앤드림 보시면은요, 제가 이때 말씀드렸어요. 그냥 이거 다 말씀드렸는데, 자 보세요. 28,650원 주봉으로 지키지 못하면 위험하다. 다 써놨죠. 다 이때 다 같이 메모했던 거예요. 이거 보시면은 28,650원이 바로 여기에요. 여기. 근데 어때요? 어때요, 여러분? 제가 이날 추천을 했어요. 이날 메모한 거예요. 28,650원. 근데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어떻게 돼요, 여기? 정확히 보세요. 정확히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이날 저가가 28,650원이에요. 이날 저가가. 그죠? 제가 이날 말을 한 거예요. 이날. 그리고 정확히 28,650원 정확히 지지예요. 그죠? 정확히. 그러니까 뭐 중요 가격을 집어드린다는 거는 바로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28,650원 바로 찍고 올라가잖아요. 얼마큼 올라갔어요? 제가 말씀드린 데서부터. 자, 27% 4일 만에. 단 4일 만에. 제가 말한 구간에서 제가 말했죠. 매수하고 7일에서 10일 안에 수익 혹은 손절이 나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매수를 진행하면 안 되는 곳에서 진행을 한 것이다. 저는 그랬죠. 허준은 매수하면은 하루 이틀 만에 거의 반응이 대충 와요. 이렇게 보세요. 딱 그 자리 찍자마자 바로 상승해서 4일 만에 27%예요. 이 에코앤드림을 여러분들이 방송을 봤다면 에코앤드림 쳐볼까요? 자, 에코앤드림 허준. 와, 자, 이런 거. 요 자리 요런 거예요. 요런 거. 요 자리 알려드린 거. 요런 거. 그죠? 그래서 이렇게 올랐다. 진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봐야 될 게 현재 에코앤드림을 여기서 매수가 들어가는 거는 안 돼요. 그건 절대 안 되고, 다시 한번 요 트렌드 라인을 기준, 그리고 요 28,650원을 기준으로 요 안에서 수렴을 해주는 걸 기다리세요. 돌파가 나와도 매수하지 마세요. 41,000원 쳐맞고 떨어질 확률이 커요, 얘는. 그래서 기다렸다가 얘가 여기 맞아도 그냥 두세요. 그냥 둬. 그리고 내려온다면은 또다시 한번 이런 데서 보면 돼요. 아니면 정확히 이런 트렌드 라인을 돌파한 이후에 보셔도 상관없어요. 이런 애들은. 지금은 28,650원 요 매수가 들어가신 분 외에는 매수 진행이 불가능하다. 그냥 관망해야 된다 정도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에코앤드림 좋은 수익 기다려라. 자, 에코앤드림 이해 갔다가 지금 14번 누르세요. 14번. 너무 초고수를 만난 것도 처음이라 초고수대로 하면서 수익 내는 것도 아직은 익숙치 않다. <laughs> 초고수는 아니고요. 그냥 좀 해요.